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선생님과 함께 반비례와 그 그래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어떤 내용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그렇죠. 정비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러면 정비례에 대한 내용을 잠시 복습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정비례. 정비례는 어떤 관계가 있었던 거예요? X값이 뭐였죠? X값이 2배, 3배, 4배 변함에 따라 Y값도 2배, 3배, 4배 변하는 관계를 우리가 정비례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일반적인 식으로는 y는 ax라고 배웠죠. 그래서 첫 번째 a가 양수라면 모양 자체는 직선인데 증가하는 모양이 됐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a가 음수라면 점점 감소하는 모양인 그래프가 됐었죠. 네, 그러면 오늘은 정비례와는 좀 다른 반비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비례라고 하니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까는 정비례였고 이번엔 반비례였어요. 반. 이 반 무슨 뜻일까요? 느낌에는 왠지 정비례와 뭔가 반대일 것 같은 느낌이 있죠. 그러면 오늘 반비례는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건지 한번 생각 열기 문제를 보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자율주행 자동차 시대가 옵니다. 그러면 운전자는 운전을 하지 않아도 자동차가 스스로 가는 시대가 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출발지로부터 240km 떨어진 거리를 자율주행 자동차로 이동을 할 때 걸린 시간의 관계를 생각해 보자고 했습니다. 그러면 시속 20km로 이동할 때 걸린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 시속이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시간당 20km로 가는 거죠. 그러면 몇 시간이 가야지만 240km로 갈 수가 있을까요? 그쵸? 12시간이 되겠죠. 그래야지 10에다 20을 곱해서 240이 나오니까요. 그러면 이번에는 40km. 이번에 어떻게 속도가 얼만큼 늘어났어요? 속도가 속도가 2배 늘어났습니다. 2배 늘어났을 때 40km로 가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시간당 40km로 가는 거니까 몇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시간은? 그렇죠. 240을 40으로 나눠주니까 6시간이 나오는 거죠. 6시간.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시간은 얼만큼 줄어들었어요? 얼만큼? 네. 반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쉽게 말해서 2분의 1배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 그쵸? 한 가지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만약에 60km로 갔다면 시속 60km로 갔다면 시간은 얼마나 걸렸을까? 시간은 몇 시간 걸리는 거예요? 60km로 가고 있었으니까 그렇죠. 4시간이 나옵니다. 4시간. 그렇죠? 6, 4, 24니까요. 그러면 얘도 같이 볼게요. 얘는 3배가 됐는데 어떻게 됐어요? 시간은 몇 배가 된 거예요? 시간은 몇을 곱해야지만 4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얘는 3분의 1배가 됐어요. 정비례랑 뭔가 비슷비슷하죠? 그러면 아까 썼던 거 잠깐 보면은 정비례는 x값이 1배, 2배, 3배 늘어나는 동안 y값도 2배, 3배, 4배 늘어나는 건데 반비례는 어땠어요? 반비례. 아까 우리 배웠던 반비례는 그런 관계를 우리가 반비례라고 하는데 반비례는 x값이 2배, 3배, 4배 늘어날 때 y값도 이번에는 살짝 반대의 느낌 있잖아요. 반대의 느낌이 있으니까 2배, 3배, 2배, 3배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제 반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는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가 됐죠. 이렇게 변하는 관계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요? 반비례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반비례. 반비례는 y값이 2배, 3배 늘어나는 게 아니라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로 점점 점점 줄어드는 거를 우리가 반비례라고 합니다. 알겠어요? 그러면 우리 교과서로 넘어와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했던 내용을 잠시 이제 더 많이 해봤더니 표에서 보는 것처럼 2배 늘어날 때 y값은 2분의 1배, 3배 늘어날 때 3분의 1배, 4배 늘어났으면 80km로 하는 거니까 4분의 1배가 되겠죠. 5배 늘어났을 때는 또 5분의 1배. 이런 관계를 우리가 반비례라고 하는 겁니다. 반비례. 알겠죠? 정비례는 y값도 x값이 2배, 3배, 4배 될 때마다 y값이 2배, 3배, 4배 늘어났다면 반비례는 어떻게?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로 변해야지만 반비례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우리 같이 문제를 보면서 한번 반비례 관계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X값이 몇 배 늘어났어요? 1에서 2가 2배 늘어났죠? 그럼 얘는 몇 배가 늘어나야 돼? 몇 배 늘어났어요? 반 줄었으니까 2분의 1배가 되는 거죠. 여기는 3배가 늘어났습니다. 여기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3분의 1배가 되는 거죠. 3분의 1배가 되는 거죠. 여기는 반대로 8에다 3을 곱했을 때 24가 나왔으니까 3분의 1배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 똑같이 4배가 늘어났는데 6에다 4를 곱하면 24가 되는 거니까 반대로 4분의 1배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무슨 관계? 반비례 관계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2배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얘는 몇 배 늘어났어요? 2배가 늘어났는데 만약에 2분의 1배를 했으면 몇이 나와야 돼요? 6이 나와야 되죠. 그런데 아니죠. 그렇죠? 얘는 그래서 반비례 관계가 아닙니다. 그렇죠? 한 개만 더 해보면 3배 늘어났는데 3배 안 됐죠? 2분의 1배 된 거죠? 그러니까 얘도 반비례 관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반비례 관계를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이제는 앞에 있는 것들을 한번 우리가 정비례처럼 식으로 한번 표현을 한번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아까 우리 했던 그 자동차를 보면은 x의 값이 20일 때 아까 몇 나왔어요? 시간은 12시간 나왔죠. 12시간 나왔고 그 다음에 2배가 늘었을 때는 어떻게 됐어요? 6시간이었고 3배가 됐을 때는 3분의 1배니까 4시간, 84배가 됐을 때는 4분의 1배니까 3시간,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그런데 우리 잠깐 생각해 보면은 이 10이라는 건 어떻게 나왔어요? 이 10이라는 거는 이 12라는 숫자는, 이 답은 시간이잖아요. 시간. 우리가 잠깐 배웠던 거 거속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거속시 어떻게 써요? 거리, 시간, 속력으로 나타냈었죠. 그래서 y값은 얘는 시간이니까 시간을 구하기 위해서는 시간은 어떻게 됐어요? 거속시니까 여기죠. 속력분의 거리죠. 그래서 앞에 있는 것, 가장 처음 거는 거리가 240을 속력 20으로 나눈 거고, 그쵸? 두 번째는 240을 속력 40으로 나눠준 거고, 세 번째는 240을 30으로, 오타다, 오타네요. 미안합니다. 여기가 60이 돼야 되죠. 60으로 나눠준 거고, 마지막은 240을 80으로 나눠준 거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문자식을 배웠기 때문에 문자와 x와 y로 나타내면 우리가 시간은 y, 속력은 x로 나타났기 때문에 얘를 바로 y는 x분의 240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런데 우리는 이런 관계를 반비례 관계에 있었다고 했으니까 반비례식을 우리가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비례식이 y는 ax로 나타내는 것처럼 반비례 관계도 일반적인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형태를 잠깐 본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짠. Y는 x분의 a. 중요한 거는 뭐였어요? 어떻게 됐어요? X가 어디 있는 거예요? 분모에 있는 거죠. 분모. 분모에 있습니다. 이거를 꼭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거. 정비례는 y는 ax꼴이었죠. 그래서 분자에 있었죠. 하지만 반비례는 x가 분모에 있다는 거. 그거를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과서 문제 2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문제 2번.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을 12개를 겹치지 않게 모두 이어서 가로 세로 길이가 x와 y인 직사각형으로 만들려고 한다. 그 표를 완성해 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1cm짜리가 12개가 있네요. 그러면 가로의 길이가 1일 때, 가로의 길이가 1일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1일 때, 1일 때 만들려면 직사각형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2일 때는, x가 2일 때는, 가로 길이가 2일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몇 개 쌓을 수가 있겠어요? 가로가 2개 들어가니까 6개가 만들어지겠네요. 그쵸? 좀 그림을 잘 못 그리지만 확대를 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그러면 가로가 3일 때는 3, 4, 10이니까 이렇게 그려줄 수가 있겠네요. 직사각형이니까. 그 다음에 4일 때는 4, 3, 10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그렇죠? 6일 때는 6, 2, 10이니까 직사각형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12일 때는 가로가 12가 됐으니까 12개니까 이렇게 한 칸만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내가 이제 y값을 한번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 X가 1일 때는 뭐예요? 세로의 길이는 10이었죠. 네, 여기다 좀 빡 찍겠습니다. 똑같이 2일 때는 세로의 길이가 6이었고 3일 때는 세로의 길이가 4였죠. 4일 때는 3이었고 6일 때는 2였고 10일 때는 1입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표를 다 완성을 해보면 12, 그 다음 6, 4, 3, 2, 1 관계가 되겠습니다. 2번은 방금 했고요. 그럼 3번은 봅시다. 3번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건 어떻게 했어요? 일단 정비례인지 반비례인지 먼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X가 어떻게 돼서 2배가 될 때 얘는 반 줄었죠? 2분의 1번 맞습니다. 3배가 될 때 어떻게 됐어요? 4, 3, 10이 나와야 되니까 3분의 1가 맞습니다. 그 다음에 4배가 됐을 때 얘는 3, 4, 10이니까 4에다가 4분의 1을 곱하면 맞겠죠? 네, 그래서 얘네들은 반비례였어요. 반비례. 반비례 관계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 우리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눈치 빠른 학생들은 아까 우리 배웠던 이 반비례 일반적인 형태를 알고 있으면 이제 문제를 쉽게 풀 수가 있는 거죠. 분모가 x가 분모에 있다는 거, 그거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Y는 생각해 보는 겁니다. X가 X는 분모에 있어야 되고, 그러면 우리 이 식을 맞춰주기 위해서는 x가 1일 때 어떻게 되겠어요? X가 1일 때 12가 나와야 돼요. X가 1일 때 y값은 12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는 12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x가 2일 때 y는 6이 나와야 돼요. 그럼 여기에 뭐가 있어야 돼요? 12가 있어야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지금까지 우리 했던 방법을 그대로 써버리면 얘는 분자에 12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반비례식까지 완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반비례의 일반적인 형태와 그리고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알아봤던 것처럼 우리 반비례식은 일반적인 형태로는 y는 x분의 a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정비례와 차이점은 뭐였어요? 분모에 x가 들어가는 거였죠. 그 다음에 또 a는 0이 아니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조건이 하나가 더 있겠어요? 당연히 x는 뭐가 아니어야 되겠어요? 당연히 0이 아니겠죠? 왜냐하면 분모가 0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이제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컴퓨터 프로그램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네. GeoGebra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보면은 y는 정비례 형태, 아니 반비례 형태 중에서 한 가지만 한번 해볼게요. 2 나누기 x는 y는 2분의 x라는 걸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짠. 그림이 어떻게 그려졌어요? 봐봐요. 봐봐요. X가 1일 때는 몇이죠? X가 1일 때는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x가 2가 됐어. 그러면 y값은 1이 되는 거죠. 2를 넣으니까 2랑 2랑 약분해서 1입니다. 그쵸? X가 2배 늘어났는데 y값은 2배가 2분의 1배가 됐죠. 같은 방법으로 하면 4일 때는 x가 4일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는 정확한 값은 안 나오지만 y값도 4분의 1배, x값이 뭐예요? 제일 처음에 4배가 됐으니까 y값도 이제 4분의 1배가 됐겠죠. 그쵸? 그래서 어떻게 생겼어요? Y는 x라는 그래프는 y는 x분의 2라는 그래프는 1사분면과 3사분면에 그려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0은 없죠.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하나를 더 한번 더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y는 이번에는 또 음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2, 나누기 x. 짠. 여러분 어때요? 이번에 빨간 선을 보는 거죠? 얘는 똑같죠? 똑같이 반비례 관계인데 이번엔 봐봐. X가 1일 때는 대입해주니까 마이너스 2가 돼서, 그쵸? 이 부분에 있겠죠? 반대로 있겠네요. 그 다음에 x가 2일 때는 y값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여기에 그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반대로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네, 양수값이 표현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 교과서를 보면 y는 x분의 a라는 그래프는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A가 앞에 붙어있는 수가 상수가 분자에 있는 수가 상수가 양수라면 1사분면, 3사분면에 그려지는 것이고, 상수가 음수라면 2사분면과 4사분면에 그려지는 겁니다. 알겠죠? 그것만 기억하면 되겠어요. 곡선 형태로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또 분모가 0이면 안 되기 때문에 x가 0인 점은 없어요. 봐봐요. 그림 봅시다. 아무리 내가 축소를 해도 x가 0인 데서는 y값이 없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책에는 없는 내용인데요. 한 가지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입력합니다. Y는 이번에는 정비례 할 때 한 것처럼 일반적 형태입니다. Y는 x분의 a죠. 그럼 얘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보이나요? 여러분? 좀 더 크게. 멈춰. 멈춰, 멈춰. 아이고, 뭐야. 바뀌었다. 보세요. A가 여기는 선생님이 1로 맞춰보도록 할게요. x분의 1은 만약에 분자가 점점 커진다면 어떻게 됐어요? 1사분면과 3사분면에 있지만, 1사분면과 3사분면에 있지만 점점 점점 멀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줄어듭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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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점에 가까워지는 거죠. 가까워지다가 가까워지다가 지다가 지다가 순간 음수로 변하면 2사분면과 4사분면으로 바뀌는 겁니다. 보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형태는 우리가 이렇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우리 정비례 선생님하고 같이 좌표를 찍고 그래프로 나타내는 걸 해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번 그 형태만 한번 봤습니다. 그래서 이해가 되죠? 그래서 이거를 꼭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Y는 반비례의 일반적인 형태는 y는 ax라는 꼴인데 y는 x분의 a라는 꼴인데 당연히 n이 0이 아니어야 되겠고 x도 0이 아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0을 제외한 수 전체에서 표현이 가능하며 반대로 표현하며 a가 0보다 크면, 상수가 0보다 크면, 분자수가 0보다 크면은 어디 분면과 1과 3, 4분면에 표현이 되고 이런 꼴로 그림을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a가 0보다 작으면 2와 4, 4분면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뭐예요? 한 가지 더 방금 했던 내용. A 값이 점점 커진다면 그래프도 점점 원점에서 멀어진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또 이제 A 값이 점점 작아지는 거죠. 그쵸? 음수니까요. 그 다음에 당연히 절대값은 커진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당연히 여기서도 뭐 절대값은 커진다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럴 때도 어떻게 돼? 원점에서 멀어집니다. 원점에서 멀어지는 거 기억해 주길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Y는 x분의 a인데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어떻게 됐어? 8이라는 거는 어떻게 돼요? 양수죠. 8은 0보다 크죠. 그러니 몇 사분면? 1과 3, 4분면 표현이 되는데 3, 4분면 표현이 되는데 당연히 어떻게 돼? 그래프에 있으면 이런 꼴로 표현하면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그래프로 나타낼 때는 좀 더 정확하게 그려줘야 돼요. 정확하게. 그럼 어떻게 돼? 좌표를 몇 개 넣어보는 거예요. X가 2일 때는 몇이 돼요? 4. 8일 때는 1. 그럼 이렇게 쭉 이어주면 되겠죠. 점점점 내려가는 식으로 붙이면 안 되겠습니다. Y축가 붙으면 안 되겠죠. X가 마이너스 2일 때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일 때는 마이너스 1. 똑같은 방법으로 좀 그림 못 그렸는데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반대로 A가 0보다 작을 때는 8이 0보다 작죠? 8이 0보다 작을 때는 2사분면과 4사분면의 표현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뭐 형태는 이런 걸로 표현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정확한 좌표는 아직 입력 안 했어요. 알겠죠? 얘들아, 그러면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이거 어떻게 구할까? A값 구하는 거 한번 해보자. A값 구할 때 당연히 이것만 보고 딱 A는 부호는 알 수가 있겠어요? A의 부호는 0보다 크다는 거 알 수 있죠. 왜냐면 A가 0보다 클 때만 1사분면, 4사분면을 1사분면과 3사분면을 지난다고 했기 때문에. 그 다음 우리 그럼 한 가지 한번 더 알아보도록 합시다. 뭐가 있어요? 점 딱 만나는 거. 여기 보니까 몇 컴마 몇이에요? 2, 2,5를 지나죠. 2,5를 대입합시다. 그러면 x가 2일 때 y는 5란 얘기가 되니까 5분의 5는 2분의 a가 되는 거죠. 그러면 a는 양변에 2를 곱해서 5 곱하기 2를 하니까 10 나오죠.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죠? 오늘은 마지막 의사소통 문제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정비례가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감소하면 X와 Y는 항상 반비례인지 이야기해보자. 200ml 용량의 음료수를 50ml 마셨을 때 남는 양은 150입니다. 200이 일단 50을 먹었대요. 그쵸? 50을 마셨을 때 50을 마셨으니까 뭐예요? 남는 양은 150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100을 마셨을 때는 남는 양은 100이겠죠. 해봅시다. X가 몇 배 늘어났어? 두 배 늘어났을 때 반비례니까 몇 배가 늘어나야 돼요? 2분의 1배가 돼야 되죠. 그런데 2분의 1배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딱 봐도 150에다 2분의 1 곱하면 반틈이니까 75가 나와야 되는데 아니죠. 당연히 아웃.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항상 정비례와 반비례는 어떻게? X값이 2배, 3배 늘어날 때 Y값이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늘어날 때만 반비례가 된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선생님 한 가지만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OX 한번 해보세요. Y는 10분의 X는 반비례일까요? 정비례일까요?
어때요? 분수꼴이니까? 분수니까 반비례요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냐면 얘는 다시 어떻게 쓸 수 있어? Y는 10분의 1 x라 말할 수 있잖아. 이 부분은 뭐가 돼요? 이 부분은 내가 a라 쓴다면 ax라는 꼴이잖아요. 그쵸? A가 양수인 꼴. 그래서 얘는 이렇게 지나가는 1사분면과 3사분면을 지나가는 정비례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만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무조건 반비례는 분모에 x가 있어야 된다는 거 잊지 말도록 합니다. 알겠죠? 네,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스로 해결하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알겠죠?